안녕하세요, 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좋아하는 와이드 캠핑 테이블 하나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명 한스캠핑의 톡 테이블입니다. 톡 테이블. 자, 이 테이블의 장점은 제가 원하는 대로 변형이 가능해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치도 간편한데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단 구성품을 보시면은, 자, 기본으로는 이 상판, 아, 철제 다리 세 개하고 이 철제 상판 세 개하고 그리고 추가로 구입할 수 있는데 옵션으로 우드 상판 세 개, 그리고 여기 다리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를 해야지 이것저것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가장 설치하기 쉬운 간단한 그런 테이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원하시는 구멍에 원하시는 쪽에 넣으시면 돼요. 이건 일단. 그리고 살짝 기울어지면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른 다리 하나로, 이건 뭐 하나로 고정 시작해도 되고 두 개로, 저처럼 이렇게 두 개로 하셔도 돼요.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하나. 자, 이렇게 하면 테이블 하나가 완성됐어요. 밑에 바닥을 최대한 최대한 벌려주세요. 최대한 이렇게 벌려줘야지 얘가 안정적입니다. 보기보다 굉장히 튼튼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두 번째 들어간다. 왜 이렇게 두 번째 꽂히고? 이 상태에서 최대한 바닥을 벌려주시면은 자, 단단하게 이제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또 이 철제 하나 하고, 자, 원하는 높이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최대한 벌려주시면은, 자, 가장 이게 이제 기본형, 저희가 세팅하는 기본 일반 테이블하고 이건 이제 비슷한 거고요. 그래도 분위기 나지 않나요? 이 철제와 우드의 조합이. 이 정도 사이즈는 아이들이 먹기가 좋아요. 여기 어른들, 아이들 이렇게 낮으니까. 근데 자, 어른들이 먹기에는 다소 이제 테이블 높이가 이게 좀 너무 낮아요 지금. 그랬을 때는 여기 밑에 바로 꽂아주시고, 여기도 두 번째 칸에 꽂아주시고, 이렇게 꽂아놓고 벌려주시면은, 자, 기본적인 사이즈, 가장 기본적인 사이즈의 테이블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가운데 이제 화롯대를 놓고 삥 둘러 앉아서 먹을 수도 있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테이블 모양이에요. 그 테이블 한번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이블은 이 철제로 된 다리가 세 개가 필요해요.
거기, 어, 높이가 다 여기다 끼워.
어, 좀 이상하더라.
어.
마찬가지로 항상 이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마지막에 조립이 다 끝나면은, 완성이 되면은 다리를 한 번씩 밑에 부분 한 번씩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래야 이게 탄탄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 추가 옵션, 옵션을 이걸 왜 구입하냐면은, 자, 이걸로는 이제 이 테이블에서 바로 또 연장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자, 아이들이 있다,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주로 여기는 이제 화롯대라든가 이제 뭐 그리들 이런 거, 버너 이런 걸 올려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불이 없는 곳에 아이들을 놓는 게 좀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또 좀 낮게 만들어 가지고 요 정도 높이로 낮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없다, 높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또 위쪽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밑바닥에 있구나. 이쪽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세팅이에요. 자, 어떠세요? 이 모양이. 자, 의자를 한번 갖다 놔 볼게요.
화롯대도 갖고 와요.
네.
저것만.
기본 세팅만 해도 좀 와일드한 느낌이 확 살아나는 그런 감성과 와일드 캠핑의 한 중간 정도? 지금 이제 불멍의 계절이 시작됐잖아요. 자, 이렇게 화롯대 하나만 가운데 놔도 따뜻하게 저녁을 같이 즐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그리들 하나, 지금 나무가 들어가서 그러는데, 자, 여기에 그리들 하나 올려놓으면은 제가 원하는 세팅이 끝납니다.
이렇게 둘러앉아서 매...
네, 이렇게 삥. 자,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고기도 굽고 바로 먹으면 되고요. 또 이쪽에 앉아서 고기를 굽고 이렇게 옆으로, 네, 옆으로 이렇게 넘겨주셔도 되고.
분신술 하시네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이 지금 쇠 다리로 그냥 이렇게 세워놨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약할 것 같지만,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밑에만 짝짝 잘 펴주시면은 굉장히 짱짱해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데크 위에요. 지금 저희가 촬영 때문에 여기서 지금 하는 거니까 이렇게 데크에다 이거 설치해서 이렇게 화로대 같은 거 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제 사용하는 모습은 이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